달빛님이 사랑 하나만 보고 살아왔는데 매번 무너지니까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할지. 연애를 할 때 내가 바라는 그 사람의 모습이 있고 실제 그 사람의 모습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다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실제 그 사람이 아니고 내가 바라는 어떤 꿈꾸는 대상이 있잖아요. 내가 생각했던 좋은 사람, 좋은 배우자라든지 연인의 이미지랑 안 맞으면 그때 괴로워지는 거고요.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하겠지만 원래 그렇게 생긴 거예요. 내가 바라는 그 틀에 상대방을 끼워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원래 있는 그대로 그 모습을 내가 좀 관찰하고 거기에 나를 좀 맞춰보려고 하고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정 싫으면 난 저런 사람 정말 못 맞추겠어. 그러면 못 만나는 거겠죠. 최지연 님이 누군가한테 상처를 받으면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상처를 받는 거는 뭐 가족이죠, 가족. 그러니까 주로 남편이겠죠, 저한테. 항상 보는 사람이 남편이니까. 그냥 저 사람이 원래 저런 사람이구나. 많이 다져져 가지고 별로 상처를 안 받아요, 저는. 근데 예전에 상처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그렇게 하는 저 자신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렇게 상처받는 내가 인생을 낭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거에 신경 안 쓰면 다른 좋은 일 할 수 있는데 내가 왜 거기에 굳이 내 에너지를 써야 되지? 포기하는 거죠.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상처를 주는 사람 이 얘기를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 번 했거든요. 누군가 나한테 기분 나쁜 말을 한다든지 나를 무시한다든지 그럴 때 그 사람 자신도 상처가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것을 내뿜고 있는구나. 그걸 알아줄 필요가 있겠죠. 저 사람도 힘든 사람이구나. 근원의 마음님이 결혼 20년 만에 남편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이혼 소송을 했는데 남편과의 악연의 업이 다 소멸된 건가요? 그 괴로움을 받을 만한 것을 갚았고 그걸 받은 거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남편을 미워하는 마음이 계속 남아있으면 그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죠. 이제 끝날 게 끝났구나 이런 마음으로 어려운 시험 볼 거 다 봤다. 훌훌 털고 가는 게 나은데 여전히 거기 집착해서 헤어지고 나서도 미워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면 업은 그거는 이제 자기가 받을 건 받았지만 그 인연은 언젠가 다시 또 이어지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남편과 또 다른 생에서 만날 수도 있겠고 이번 생에 살아가면서도 마음에 그런 누군가에 대한 미움이 계속 남아있다면 또 그 비슷한 사람을 또 만날 수도 있는 거죠. 결국엔 자기 마음에서 불편한 감정들을 하나하나 지워가시는 게 공부해야 되는 것들이죠. 오랜 시간 동안 한 사람이 준 상처를 떠올려가면서 하나하나 정화했는데 그것을 다시 떠올렸을 때 더 이상 화나 슬픔 같은 감정이 일지 않으면 카르마가 끝난 것일까요?
예, 맞아요. 자기가 보내줘야 돼요. 의식적으로 보내주는 연습을 계속하면 무의식에서도 그것이 줄어듭니다. 헤어진 배우자라든지 부모님 때문에 상처받았다든지 그 사람도 그 사람의 입장이 있었겠지. 우리가 서로 좋지 않은 인연이라서 서로 힘들게 했었지만 거기에서 우리가 배울 것을 배웠으니 이제 그만 멀어지고 서로가 잘 살도록 기도해주자. 그런 선에서 깨끗하게 헤어지는 게 좋죠. 그러면 더 이상 거기 끌려다닐 카르마가 남지 않는 거죠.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도 여전히 부모님 미워하고 이혼했는데 여전히 배우자 미워하고 그러면 내 마음만 힘든 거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다시 그런 비슷한 인연 만나게 되잖아요. 용서라든지 내려놓는다든지 그게 내가 손해보는 게 아니고 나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파오님이 내려놓으려는 노력을 했지만 그래봤자 나를 피해준 사람들은 잘 살더군요. 그럴 때는 내려놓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려놓는다는 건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의 그런 모습은 겉모습이에요. 겉모습. 현재 인격이라고 하죠. 그 사람의 겉으로 보이는 성격, 인격 그런 것은 우리가 다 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입고 있는 껍데기들이에요. 남을 괴롭히고 화를 내고 이런 게 다 껍데기 인격, 현재 인격에서 나오는 거고요. 원래부터 남을 상처를 잘 주는 사람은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요. 다른 사람한테도 다 그래요. 예의 바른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다 예의 바르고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힘들게 했다. 그 사람이 원래 그런 거예요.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고. 용서를 한다거나 내려놓는다거나 그게 내가 뭐 비굴해진다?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내가 편하게 살자 하고 나의 기억을 내려놓는 거지 내가 기억을 내려놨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무슨 영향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내 머릿속에서 내 의식에서 일어나는 현상일 뿐이에요. 이것은. 사람들은 착각하죠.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하면 저 사람에 대해서 내가 굉장한 뭘 베풀어준 것처럼. 그건 아니에요. 내 기억일 뿐이죠. 누군가에게 상처받았다는 느낌도 그것도 나의 생각과 기억일 뿐이고요. 모든 게 나의 뇌에서 일어나는 작용일 뿐이에요. 상대방의 모습은 나의 의식의 투사이고 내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거울처럼 비춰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어떤 사람이 너무 좋은 일이 있어서 기쁘고 행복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보면 지금 당장 누가 뭐 기분 나쁜 욕을 해도 귀에 안 들어와요. 그 사람이 안 보여요, 그냥. 왜? 그냥 내가 기쁘니까. 반면에 내가 좀 위축돼 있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좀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은 사람들의 시선을 다 쳐다보면서 저 사람 나 무시하나 이렇게만 다 보이는 거죠. 내가 나를 그렇게 보니까 남들이 그렇지 않나 의심하고 괴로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나한테 이렇게 했다. 물론 겉으로 실제로 그런 면도 있겠지만 결국에 그게 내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이 창조된 것들이라고 보면 돼요.
비제이싱님, 일요일날 상견례를 하는데 솔직히 결혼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상견례까지 갔을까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혼을 하더라도 아기를 안 낳으면 그것도 늦지 않았고요. 또 이런 걸 수도 있죠. 사람이 불안감이 있는 사람은 항상 불안해하는 면도 있어요. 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잘못되면 어떡하지? 불안감에 시달리는 사람은 어디 가든지 불안해하고 안 될 것 같고 괴로워하고 병원에 갈 때도 이 병원에서 나 벗겨먹는 거 아닌가? 사람을 만나도 저 사람 뭐 문제 있는 거 아닌가? 내가 불행해지는 거 아닌가? 그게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내 머릿속이 괴로운 거죠. 근데 정말 아니다. 정말 이 사람 아니다 싶으면 아닌 거죠. 억지로 끌려가지는 마세요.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봐야죠. 내 진심이 무엇인가를 보시면 되겠죠. 주식에서 손절 또 보면은 거기도 심리가 다 들어있어요. 주가가 떨어지는데 손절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사람이 포기 못하고 미련 때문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만큼 떨어졌을 때 그걸 손절을 하면 되는데 왜 끝까지 다 떨어지도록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계속 가지고 있다가 더 이상 못 참아 하고 이제 처분하죠. 우리 인간들도 손절을 못 하잖아요. 주식만이 아니고. 그리고 자기 실패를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실패를 인정하기 싫으니까 사업을 하다가 안 되는데 내가 이걸 그만두면 실패를 인정하는 셈이 되니까 안 돼. 끝까지 해야 돼. 그런 사람도 있고요. 이 산이 아닌가벼. 이 길이 아닌가벼. 그럼 그만할 수도 있는 거죠. 그게 실패가 아니에요. 전략을 바꾸는 거죠. 너무 자기한테 뭐 죄책감 느끼고 내가 실수했어 이런 것보다는 이게 아니다 싶으면 뭐 다른 거 해보면 되고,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상견례까지 했는데 정 아니다 싶으면 손절을 해야죠. 주식처럼. 이미 다 우리 관계가 오랫동안 사귀었고 이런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결혼해야지. 이런 게 바로 그 손절 못하는 심리랑 같아요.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게 끌려가죠, 우리가. 류성민 님이 외로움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시겠대요. 근데 외로우면 옆에 뭐 사람이 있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애인하고 옆에 딱 붙어 있다고 해결되나요? 그거 아니에요. 자기 내면에 있으니까요, 그거는. 책에 나오는 말처럼 자기가 사랑을 많이 연습을 해보면 자기가 사랑이 되는 거고요. 사랑의 에너지가 차게 되고요. 이런 얘기하면 또 너무 식상한 얘기 같지만 그래요. 실제로 해보면 도움이 돼요. 사랑을 연습을 해보면 자기가 사랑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 에너지를 가지게 되고 내가 사랑의 의식 상태가 되면 외로움의 그 낮은 의식 수준에서 벗어나는 거죠. 힘들어하는 그 마음에서. 외로움이라는 건 사랑의 부족이죠. 일종의. 외로움, 두려움, 분노 다 마찬가지죠. 제가 워낙 외로움이 너무 강했어요. 어렸을 때 기억하고 많은 관련이 있죠. 부모에게서 충분한 사랑을 많이 받지 못했을 때 애정 결핍이 된다고 심리학에서 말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은 어른이 되어서도 자꾸 그런 관계를 추구해요. 인간관계, 친밀감을 매우 갈망해요. 그런 게 없으면 불안해하고 애인하고 헤어졌다. 그럼 또 금방 애인을 만들어야 되고 불안해하죠. 내가 뭔가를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저는 그게 아이들을 반강제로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게 좀 키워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내가 좀 사랑이 자랐는데 남자는 그런 경험이 없잖아요, 별로. 자기 몸에서도 안 느껴지는 거고 애를 낳는다는 게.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은 뭐 아빠가 되더라도 막 엄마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여자의 경우는 자녀를 낳는 데서 많은 변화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후회가 없으신가요? 아이를 낳아보는 것과 안 낳아보는 건 전혀 다르죠. 아이를 키우면서 느낀 거는 '아, 내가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부모가 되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내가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내가 이만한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구나. 그런 거를 깨닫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거기서 많은 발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들을 사고로 보내고 아버지까지 갑자기 돌아가셨대요. 힘드시겠네요. 이런 사연들이 종종 보게 됩니다. 마음이 힘든 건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인정해야 되지만 우리 뭐 영혼은 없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마음으로 교감할 수 있고 또 언젠가 다시 만날 거예요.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슬픔보다는 그동안 볼 수 있어서 감사했다고 생각하는 게 좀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기 이게 마음속에 추억은 있으니까요. 아이에게 마음의 상처를 넘겨줄까 봐 걱정이에요 라고 하셨는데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우리 아이가 소중하다고 내가 완전히 완벽한 것만 주겠다? 불가능하죠. 나를 닮은 아이를 만들 뿐이에요, 사람들은. 내가 완벽하지 못하다라는 데서 내가 주는 게 아이에게 완벽한 것을 주지 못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도 괜찮은 거예요, 지금도. 그냥 이 상태를 인정을 해보세요, 좀 더. 더 좋은 것을 주지 못해서, 더 잘해주지 못해서 그것도 끝이 없거든요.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그것도 욕심인 것 같습니다. 니나님이 제왕절개로 낳으면 모성애나 사랑이 줄어들진 않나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출산가정? 그거보다는 낳아서 이제 아이들과 서로 이제 눈 맞추고 얘기하고 그러면서 같이 지내면서 자라는 거죠. 그러면서 인간관계가 맺어지는 거죠, 아이들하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 특히 유아기에 많이 교류하는 게 필요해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요즘은 다 너무 아기 때부터 다 시설에 보내놓고 맞벌이하고 그런 집이 너무 많죠. 아니면 뭐 할머니한테 맡기고. 그래서 좀 정서적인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걱정을 하니까 그것도 자기 투사예요. 어떤 분은 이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이 세상에 위험한 범죄도 많고 뭐 미세먼지도 많고 세상이 너무 위험하니까 애를 안 낳는 게 좋겠다 이런 분도 있고, 지금 내 아이들을 이런 세상에 낳아서 너무 미안하고 얘네들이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걸 그런 분도 있어요. 너무 걱정이 많은 거고요. 그 아이들이 그런 세상을 헤쳐나가는 것도 공부의 과정이고 그걸 믿어줘야 돼요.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하고 격려를 해야죠.
사람은 편안하게 아주 좋은 환경에서 자라는 건 온실 속의 화초이고 발전이 없어요. 그런 건. 자기가 살아오면서 힘든 것을 거쳐서 뭔가 배웠다 그런 것들 있잖아요. 자기 자신도 그런데 우리 아이들도 그것을 경험할 기회를 줘야죠, 우리가. 이런 세상에도 자기 노력에 따라 성장할 수 있어요. 이런 풍파 속에서도. 지금은 오히려 문명화된 세상이고 옛날이 더 먹고 살기도 힘든 세상이었잖아요. 이 정도면 어때요? 좋죠. 제니님이 부모님에 대한 원망을 많이 가지고 살아왔는데 자식을 돌보지 않는 부모와 자식은 어떤 카르마인가요? 대부분 반대로 생각하면 맞다고 해요. 자기가 전생에 자식을 돌보지 않은 부모였던 거겠죠. 전생 얘기하면 전생을 보기는 힘들잖아요, 자기가. 그러니까 좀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나는 지금 착한 사람인데 내가 전생에 뭐 사람을 해쳤다고? 누구를 힘들게 했다고? 나는 지금 그럴 마음 전혀 없는데? 그러니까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인격하고 그 전생의 인격하고 또 달라요. 육체가 다르잖아요. 우리 에고라는 게 이 육체의 영향을 받아서 여기서 성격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영혼이라는 건 그 심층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의식의 심층에. 그러다 보니까 같은 영이라고 하더라도 생에 따라서 다른 행동을 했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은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더라도 전생에는 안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겸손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그런 죄를 졌다고 말도 안 돼. 난 착한 사람이야. 그게 아니고요. 내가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런 일을 당한다면 뭔가 이유가 있겠지. 내가 뭔가 카르마가 있나 보다. 그렇게 추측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무조건 이게 내 죄야 이렇게 죄책감을 느끼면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뭐 나는 뭐 깨끗한 사람이야 <laughs> 이렇게 말할 수도 없다는 거죠. 지금 시대는 워낙 문명화된 세상이고 범죄자도 그렇게 흔하진 않잖아요. 범죄를 저질러도 바로바로 밝혀지는 세상인데 옛날에는 워낙 사적인 복수도 많았고 범죄를 저질러도 뭐 처벌을 안 받는 경우도 많았고 지금 우리 대부분이 전생에는 거의 다 범죄를 해봤던 사람이에요, 사실은. 카르마 타임이라는 건 카르마가 무르익었을 때 카르마가 나타나게 돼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우리가 수정해야 되잖아요. 수정하지 않고 그 습관이 굳어지면 언젠가 문제가 터지잖아요. 우리 일상에서도 그렇죠. 어떤 그 사람의 영적인 문제가 있을 때 카르마가 무르익어서 현실에 드러날 수밖에 없다. 그런 상황이 돼버리면 그런 조건이 되는 시간에 그게 드러나 버리죠. 큰 일, 중요한 일은 이미 태어나기 전에 어느 정도 예정이 된다고 하잖아요. 업보가 돌아오는 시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카르마라든지 카르마 타임이라든지 이런 게 나와 무관하게 막 돌아가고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나한테 자유의지가 있는 거니까 깨어서 살아가는 사람한테는 운명이라는 게 100% 작용하지 않죠. 사람이 무의식대로 마음에 끌려서 그냥 살아가다 보면 운명작용대로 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뭔가 내가 잘못했다는 거를 반성하고 성찰하고 어떻게 하면 이거 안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 다음에 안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잘못을 고치지 않고 그 습관대로 가다 보면 언젠가 기회가 되면 그 문제가 터져버리는 거죠. 조금 하는 건 괜찮은데 이게 쌓이는 거예요. 조금 조그만 잘못을 쌓여서 뭔가 이 임계점이 되면은 터져버리는 거죠, 이게. 그래서 카르마가 무르익는 거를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게 꿈. 꿈에서는 이제 바로 그날 일어날 일이 자주 보이잖아요. 그거는 못 고쳐요. 꿈에서 봐도 못 고쳐요. 이미 일어난 거예요, 사실은. 시간상으로는 앞당겨서 봤지만 그 시공간을 초월한 곳에서는 이미 일어나 있는 거예요. 일어날 만한 그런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서 그렇게 되기로 정해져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이 뭐 맨날 술만 먹었다. 간이 요만큼 안 좋아졌다. 뭐 10% 안 좋아졌다. 점점점 안 좋아졌다. 어느 임계치 다다르면 그 사람은 가는 거죠. 이게 운명이 따로 있어가지고 나랑 따로 노는 게 아니고 요만큼 아팠을 때 정신을 차렸으면 좀 나아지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어느 위치에 있든지 정신을 차리면 돼요. 그걸 안 해서 그렇지. 카르마가 무르익기 전에 성찰하고 노력하면 돌릴 수 있는 거죠. 어느 정도. 근데 이미 김이 기울어서 어느 임계점까지 왔는데 그걸 돌릴 수는 없는 거죠. 그걸 카르마가 무르익었다고 하는 거예요. 딱 불교 채널은 아니고요. 기독교 채널도 아니고요. 이것저것 다 관련 있게 말씀드리긴 해요. 근데 영성이라고 해서 현대적인 뉴에이지, spirituality, 영성 채널입니다. 종교를 믿는 분도 많이 오시다 보니까 어떤 분은 제가 하는 말이 이거 불교하고 얘기가 안 맞네요. 그리고 저를 뭐 비난하는 댓글 달고, 기독교인 분은 이거 기독교 얘기 어긋나네요 하고 또 악플 달고, 적당히 넘어가는 분도 있어요. 신경 안 쓰는 분도 있는데 그렇게 막 고집스럽게 이슬람 원리주의 그런 사람들처럼 이게 반드시 옳아 하고 그 교리에 묶인 사람들은 꼭 그런 댓글을 달더라고요. 심지어는 뭐 윤회를 이야기하다니 당신은 뭐 사탄의 씌인 여자 막 그런 걸 보면서 참 사람들이 얼마나 그 종교이든 뭐든지 그 하나에 폭 빠져가지고 그것만이 옳다고 그 믿고 있는 게 얼마나 우물안 개구리인가. 그것 때문에 자기 영혼이 자유롭지 못한 그 모습이 안타깝다고 생각을 했죠. 자기 생각이 좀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내가 알고 있는 이게 반드시 옳다고 생각하고 그것과 자신을 동일시하다 보니까 그 이상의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게 예를 들면 기독교다. 그럼 기독교에서 관련이 없는 얘기가 있으면 이건 무조건 배척하고 보는 거죠. 그럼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은 영적인 발전의 가능성이 적은 거잖아요. 무언가를 더 알기도 힘들고. 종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신념, 믿음 그런 것들을 내가 이거를 얼마나 지지하고 있는지, 이것을 나 자신과 동일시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영성조차도 내가 여기에 의지하고 이것을 안 믿는 인간들을 뭐 악마라고 생각한다든지 그러면 잘못된 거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썰일 뿐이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 존중할 수 있는 것, 이렇게 현 상태에서 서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그게 중요한 거죠. 내가 믿고 있는 이게 옳아서 그렇지 않은 사람을 미워하고, 그게 우리 영성에서 멀어져 있는 거죠. 그게.